애기야.
고기 매달려 있어.
너무 귀엽다. 완전 애기야.
못 뺏어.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고기 빠졌다. 떨어졌어, 떨어졌어.
아, 저기 안에 먹이가 있대.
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
저기, 우와, 멋있다. 저거 때려서 나오나 봐.
얘 때려보려고.
어? 여기서 먹을 건가?
툭 치니까 저기서 나오네.
우와, 짱 멋있어.
얘 아까 굴러 떨어진 건가?
어, 고기 떨어졌다. 다른 애가 주워 먹겠는데? 뺏겼어, 제 주워 왔어.
뺏겼어, 뺏겼어, 뺏겼어.
얻어버려. 어, 제가 내 노래. 제가 내 노래, 제가 뒤에서.
야, 어떻게 올라갔는데?
쟤는 그럼 한 입도 못 먹었나?
그런 거 같은데.
얘 아까 그 떨어진 개 아니야? 그래, 개일 것 같지.
신기하다. 진짜.
얘 고기 진짜
밑에서 고기 먹고 있어.
먹고 있어?
어, 거의 다 먹었어. 근데 저 안에 고기가 많아 보여. 저기 먹는 거 보여?
머리 컸다. 잠깐만, 문양을 봐야 돼.
어, 호랑이 너무 예쁘다.
쟤 먹으려고 또 뗐어.
아, 누가 치는 거야. 아, 쉽지 않나 봐. 저 꺼내는 게.
공놀이 하네. 저기 안에 먹을 거야.
먹고 싶은데. 쟤 어때?
잘 먹는다.
먹으려고? 아, 있다, 있다.
어떡해.
저 고기 보인다, 보인다.
있어, 보이지?
보이네.
아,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먹고 싶은데.
쟤 먹었다, 다 먹었다.
다 먹고 이제 나무까지 갖고 논다.
왜 먹는 거지?
아, 네 마리야!